지난 12월 28일 산업통상자원부 신기 양수발전소 선정 발표에서 우리 봉화군이 사업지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봉화군은 오는 2035년도에서 오는 2038년도까지 준공을 목표로 개발 사업을 시작할 것입니다. 이번 대규모 국책사업을 유치함으로써 봉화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1조 5천억 원이 투자되는 양수발전소 건설로 인한 직접 지원금 1,200억 원과 고용효과 6,700명, 소득효과 2,500억 원 등 생산효과 1조 3천억 원 등 직간접적 경제효과로 우리 봉화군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건설기간 동안 현지 인력 직접 고용과 건설공사 지역업체 참여 등 지속적인 일자리 창출과 지역 SOC 협력 사업을 시행해 지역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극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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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합니다. 확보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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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정은석 씨 어디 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소천면 두음리 동네의 많은 발전과 또
할 수 있도록 적극 건의하고 호소합니다.
거의 찬성하는 분들이죠. 도로 이설, 도로 개설. 모든 각 언론사 기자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발전소 발전기 가동이 필요한 송전선로와 연계하여
에너지 자급을 지향하는 마을을 건설하고 둘째, 마을의 공동체성을 강화하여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자. 마을의 공동체 형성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를 받으면서도 국가의 에너지 정책 호응도에 뛰어난 환경 때문에 귀농귀촌 인구들의 유입을 기대해 왔으나.
하겠습니다. 자, 그 마지막에.
추진위원회 공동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네, 여러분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국장과 공동위원장 이한영 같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봉화축제관광재단 대표이사장 최창섭님을 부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체육회장 박종환님을 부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네, 신재국 동아회장님을 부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까지 들으셨다가 극복하자 세 번 함께 외쳐주시면 됩니다.
모든 국민들께서 아마 여기 다 에서는 변중해 회장님만큼 그 없을 것입니다. 이런 활동을 계속 한다라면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다른 방 제가 똑같이 얘기를 합니다. 봉화와 그런 반대하는 사람 한 사람 없이 다 동의를 한다. 또는 저도 그렇고 힘을 합쳐서 반드시.
위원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소천면 강산에 매몰되었다가 한마음 한뜻으로 마지막까지 최선을
계시는 모든 분들이 함께 하시면은 저는 반드시 이런 최선을 다하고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설과 운영을 담당할 한국중부발전 전원기술처. 네, 네네. 무대로 올라와 주시고요. 자, 우리 내빈 여러분, 또 국민 여러분.
의회에서 원래 10시나 11시 돼야 의회가 열리는데 확신합니다. 감사드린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 봉화는 저 뜻을 하나로 다 생각을 하고 있는 이 마당에서 먹거리도 더 만들어질 것이고 또 경제도 많이 나아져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선정 발표가 있으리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사님 말씀이 또 전화위복이 된 그런 확신을 합니다. 오늘 뜻을 같이 해준
마지막으로 우리 박영수 국회의원님 도착하셨는데 함께 해주실 거죠? 네, 박수 한번 칩시다.
간단한 행사장인데 이 표하고 그 다음에 이 행사장의 준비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열정이 두바이에 바랍니다. 이 고향 제가 볼 수 없습니다. 이거는 태어난 것입니다. TV 드라마는 갈등이 많아야 시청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조직은
네, 우리의
우리에게 고향은 중요합니다. 제가 양수발전소 유치위원장인데 위원장인 자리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북한에서는 국방위원장이 있습니다. 가장 존엄한 자리입니다.
공동추진위원장님, 그리고 각 10개 읍면의 위원님들 그동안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을 계기로 봉화 양수발전소 유치에 총 매진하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지역구 박형수 국회의원이 함께 하기로 했었습니다마는 한 20분 전에 이제 마치고 출발을 한다고 해서 뭐 오시는 데까지 와보소 이래 놨습니다. 대신에 그러니까 꼭 꼭 유치가 가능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국민들의 함께하는 마음을 간곡히 또
를 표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그 반대의 목소리를 분명히 잠재워 주실 것이요.
네, 우리 내빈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 여러분이
지사님께서 함께 하심이 마땅합니다만 지사님께서 해외 일정을 위해 뛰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들이 한무경 의원님, 구자근 의원님, 이인선 의원님과
자, 우리 경북도에서도 최선을 다해 한쪽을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우리 관객분들은
범국민 궐기대회 결의문. 우리 봉화군은 현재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이라는 절체절명의
하시겠습니다.
제 아이들의 추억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입니다. 올해 저는 사남매 중 막내가 태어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이들에게 희망의 씨앗을 심어주고 싶습니다. 현재 우리의 마을은 심각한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봉화에서도
유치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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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치하자!
계속해서 김희봉 공동위원장께서 구호를 부탁하겠습니다.
봉화군민은 양수발전 유치를 적극 찬성한다!
계속해서 박현국 봉화군수께서 구호를 부탁하겠습니다.
3만 국민의 염원을 모아 양수발전소를 유치하자!
유치하자! 유치하자! 유치하자!
유치위원장께서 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봉화 후손을 위한 미래 성장동력, 봉화 양수발전소를 반드시 유치하자!
유치하자!
유치하자! 유치하자! 유치하자!
네, 한마음으로 힘차게 외쳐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가능한 모든 역량을 동원해 양수발전소 유치 분위기 조성에 적극 동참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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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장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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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화 양수
봉화 유치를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봉화 양수발전소를 반드시 유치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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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치하자!
양수
네, 네, 계속해서 한국중부발전 전원개발처의 이광수 부장님 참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임원으로는 김웅 봉화문화원장님과 변중현입니다. 우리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양수발전소 봉화 유치를
예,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드리고 또한 이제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치고 오른쪽 앞에 쳐다봐야지.
그래서 양수발전소 봉화 유치에 아주 큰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감사를 드리고 저도 또 이단 김원혜 의원님을 이쪽 안쪽으로 좀 앉아서 다음에 자꾸 끝에 있어 놓으니까 자꾸 끝에 이름을 부르네요. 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셔서 해보면은 저 추측컨대 한 50명 이상 유치에 첫 나섰습니다. 나서서 아쉽게도 최대의 국책 사업으로서 약 1조 원이 넘는 또 우리가 우리 후손 결정이 안 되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마지막 순간까지 오늘 같은 이런 뜨거운 열기를 끝까지 함께 하자는.
시간을 가득 메워주신 우리 봉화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먼저 올립니다. 지난 여름 우리가 유치위원회를 출범시킨 이후 우리 국민들 모두를 입지를 좋다고 선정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중부발전소에서 이게 동시에 발표해라라고 하는 것은 이유가 건설료 비용 1,565억을 절약할 수 있는데 산자부가 이걸 따로 선정한다고.
맞습니까? 네. 농사를 짓기가 쉽지 않습니다.
봉화군은 지난 12월 28일 제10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따른 신규 양수발전소 건설 사업자로 선정됐다고 밝혔다.
앞서 정부는 지난 12월 27일 전력거래소에 의뢰해 개최한 우선순위 심사위원회에서 4개 발전사 6개 자치단체가 제출한 양수발전소 유치사업 의향서를 평가해 제10차 전력수급기본계획의 필요 물량 1.75GW ±20% 내 포함된 경남 합천군 900MW, 전남 구례군 500MW를 우선 사업자로 선정했다. 또한 적격 기준을 통과한 봉화중부발전, 영양한수원, 곡성동서발전, 금산남동발전을 예비사업자로 선정했다. 우선 사업자와 예비사업자 모두 공공기관 운영법에 규정된 예비타당성조사 통과 후 우선 사업자는 10차 전력수급기본계획에 따른 물량으로 확정하고 2035년까지 준공 예정이며 예비사업자는 11차 전력수급기본계획에 반영해 2035부터 2036년까지 순차 준공 예정이다. 우선순위 사업자 예비타당성조사 탈락 시 예비사업자의 순위대로 지위를 승계할 예정이다. 박현국 봉화군수는 지난 4월부터 12월까지 9개월간 양수발전소 유치란 하나의 목표로 열성적으로 지지해주신 봉화 군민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특히 소천면 두음리와 남해령리 주민들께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감사 말씀을 드린다. 라고 말했다. 봉화군 신규 양수발전소는 봉화군 소천면 두음리와 남해령리 1원 매설 비용량 500MW, 총 사업비 1조 5천억 원, 총공사 기간 10년으로 내년 초 발표 예정인 11차 전력수급기본계획에 반영해 2036년까지 준공될 예정이다.